아니.
안녕, 잘 갔다 와.
아니.
<laughs>
응. 아빠.
응?
쿵.
응?
쿵.
응?
쿵.
쿵이 뭐야? 궁즉통?
쿵.
쿵이 뭔데?
쿵. 쾅. 쿵.
쿵쾅?
응.
뭐야?
아빠가 걸을 때 쿵쾅 소리 난다고.
음, 아빠가 킹콩.
근데 우리 학교 가는데 어디 가?
아빠가 킹콩이야. 일로 가면 잘 볼 수 있잖아.
이거 진짜 소심해.
잘 갔다 와.
응.
안녕.
방금 물방울 떨어졌는데.